직각삼각형과 피타고라스 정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닮은 도형 했을 때 여기 직각삼각형 안에 또 다른 직각삼각형 두 개가 더 들어있는 세 개의 직각삼각형 닮음 공부했었죠. 자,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한 성질 한 번 더 복습을 해보면 이 두 삼각형 닮았고 빨강 대 파랑은 또 빨강 대 파랑이니까 A 대 C는 C 대 X 이렇게 해서 C제곱은 에이엑스 이런 식 하나 구할 수 있었어요. 자, 각 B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C제곱은 에이엑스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살펴보면 자, 여기에서는 각 C를 중심으로 하니까 얘 다시 빨강 대 파랑은 빨강 대 파랑, A 대 B는 B 대 Y. 그러면 B제곱은 에이와이 이런 식 하나 얻을 수 있죠? 자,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그러면 위로 두 번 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럼 B제곱은 A제곱, 아, A제곱이래. A 곱하기 Y 여기 있죠? B제곱은 에이와이. 이 식도 여러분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두 삼각형을 가지고 닮음을 이야기하면 빨강 대 파랑은 빨강 대 파랑, X 대 H는 H 대 Y 이렇게 하면 자, 여기에서 시작해서 H제곱은 X 곱하기 Y 이렇게 우리 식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한 성질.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여기를 밑변이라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B, 여기 밑변 높이 이렇게 해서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고 여기에 있는 선분 비씨를 밑변이라고 하면 이분의 일 에이에이치 이렇게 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같은 삼각형이니까 넓이 같죠? 그래서 이분의 일 약분해주면 비씨는 에이에이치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래서 비씨는 에이에이치이기 때문에 얘가 글자가 소처럼 생겼다 그래서 소공식 이렇게 외운다고도 했었죠. 자, 여기까지 복습을 했습니다. 그러면 얘랑 피타고라스 정리랑 무슨 상관일까요? 그렇죠? 얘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성질이 성립하는데 이 식을 이용해서도 우리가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C제곱 대신에 우리는 뭐 넣을 수 있어요? 그렇죠. 에이엑스. 그 다음 여기 있는 B제곱 대신에 뭐 넣어줄 수 있어요? 그렇죠. 에이와이. 자, 얘가 A제곱이 되는지 확인해 주면 됩니다. 자, 여기 A 둘 다 있으니까 분배 법칙 해주면 Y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에 보니까 X 더하기 Y가 뭐예요? A잖아요. 아, 얘는 A 곱하기 A니까 A제곱이구나 확인해 줄 수 있죠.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하는 것까지, 식으로 성립하는 것까지 정리해 주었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 직각삼각형의 성질 한 번 더 알아봅시다. 자, 여기에서 뭐가 성립하냐면 선분 비씨의 제곱 더하기 선분 디이의 제곱은 선분 디이의 제곱은 선분 비이의 제곱 플러스 선분 씨디의 제곱이 성립합니다. 자, 이거는 손으로 그으면서 익히는 게 제일 좋아요. 비씨의 제곱 더하기 디이의 제곱은, 자, 이렇게 평행선 아니지만 이렇게 가로선 두 개의 각각의 제곱은 여기에 교차하는 선분 두 개의 각각의 제곱의 합과 같습니다. 자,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자, 여기에서 일단 삼각형 A, B, C 먼저 살펴봐요. 그러면 선분 비씨의 제곱은 선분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선분 에이씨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선분 디이의 제곱 해야 되니까 이제는 직각삼각형 에이디이 찾아봅시다. 그러면 선분 디이의 제곱은 선분 에이디의 제곱 플러스 선분 에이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있는 선분 에이비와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선분 A, 에이비와 에이비, 에이비 어디 있어? 에이비와 에이이를 찾아봅시다. 자, 여기 있죠? 얘랑 얘랑 짝을 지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뭐가 생성돼요? 그렇죠. 이렇게 직각삼각형 에이비이가 만들어져요. 근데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했으니까 뭘 찾을 수 있어요? 그렇죠. 재 계산하면 선분 비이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요. 에이씨의 제곱 더하기 에이디의 제곱이니까 이제 직각삼각형 에이씨디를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니까 이제 선분 씨디의 제곱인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얘네 지금 순서만 바꿔서 더해줬더니 이렇게 바뀌는구나. 그래서 뭐라고요? 선분 비씨의 제곱 더하기 선분 디이의 제곱은 선분 비이의 제곱 더하기 선분 씨디의 제곱과 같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씨가 직교할 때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하여 다음 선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일 번부터 봅시다. 선분 에이비의 제곱은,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선분 에이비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비씨예요. 자, 그러면 비디는 구, 비씨는 구 더하기 십육이니까 이십오죠. 자, 그러면 얘 계산할 때 삼의 제곱 곱하기 이십오니까 오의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삼 곱하기 오의 제곱, 즉 십오의 제곱인 걸 알 수 있어요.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의 제곱 한번 해볼까요? 선분 에이씨의 제곱은, 자, 계속 식을 외워봅시다. 선분 에이씨의 제곱은 씨디 곱하기 씨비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십육 곱하기 구 더하기 십육이니까 이십오. 그럼 얘는 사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 사 곱하기 오의 제곱, 즉 이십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선분 에이디의 제곱 마지막으로 계산해 봅시다. 자, 여기에서 시작하면 선분 에이디의 제곱은 디비 곱하기 디씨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선분 에이디의 제곱은 구 곱하기 십육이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사의 제곱 십이의, 아이고, 삼 곱하기 사의 제곱 써줄까요? 헷갈리니까. 삼 곱하기 사의 제곱이라서 선분 에이디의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래 그림과 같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을 구하시오. 자, 여러분 이거 식 기억나셔야 돼요. 선분 비씨의 제곱 플러스 선분 디이의 제곱은, 자, 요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의 합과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선분 비이의 제곱 플러스 선분 씨디의 제곱의 합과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일 번 한번 볼까요? 자, 이 값은 얘랑 같은데 요 길이는 나와 있어요. 선분 비이의 길이 얼마? 그쵸, 사죠. 그러니까 사의 제곱 더하기 선분 씨디의 길이는 육이니까 육의 제곱, 십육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계산하면 오십이가 되겠죠? 일 번의 정답은 오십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살펴볼까요? 여전히 같은 얘기예요. 그러면 얘의 제곱 더하기 얘의 제곱의 합의 값은 얘의 제곱 더하기 얘의 제곱의 합의 값과 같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값은 얘의 값과 같으니까 십의 제곱 플러스 오의 제곱 해주면 백 더하기 이십오, 백이십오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